여기 단체로 교비 현장. 어이씨고. 통. 저 페르디가 문제인데. 아, 라메가 있자고 생각하는데 라메를 진짜 누가 봐도 죽는 거야. 어, 얘 졸리다. 딱 이때 자야 되겠네, 그럼. 딱 이거라고 자야 될 타이밍에 나오네요. 졸려. 드디어 지금 딱 그 잠이 이제 솔솔 오는 지금 그 타이밍이야. 아, 아시아에 풀미가 없으니까 탱크를 지르기가 좀 뭐하네, 역시. 어, 아, 그러면 내려가야지. 과연 이 캡을 끊을 수가 있을까? 왠지 저게 고개를 내밀면 사라지겠죠. 땅! 시체가 와라. 고개가 내려가. 오, 안정적으로 캡을 다 끊었어.
따다다다다다. 바위. 이번에 상태가 그래도 이제 여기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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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 나오니까. <laughs> 아, 이러면 게임이 피곤해지는데. 티거가 스팟 띄우고 때려야 되는데 그러면 걸리는데 지금. 라메가 설마 기승전 라메로 끝나나 우리? 과연 가게 나오고 자야 돼 이제. 자야 될 시간이지. 좋습니다. 다음 타. 야호. 이제 라메 어떻게 잡게 너. 문제는 라메야. 오! 티거 쿠션마. 세게 치고, 오! 이걸 티거가? 아, 두 발만 더, 오! 이걸 티거가? 해내네요. 라메가 근데 피톡에 많아갖고. 피가 없네. 그 와중에 유폭이 나네.
어떻게 보려나? 어? <laughs> 와, 이런 게임이 나, 아, 저 라면한테 재교당해갖고. 일단 뭐 미션 할 게만 했는데. 이번 전투에서, 오, 이제 이런 걸 나오네. 오, 아, 풀미를 쓰면 이걸 더 준다고? 됐어. 일단 저태 타면 돈은 벌리네. 없다. 자, 여러분, 저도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. 네, 즐거운 하루 되시고, 네, 안 자고 계신 분들은 자고, 일하고 계신 분들은 남은 시간 열심히 일하셔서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